내공. 우후. 오늘의 축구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문화일보 오해원입니다. 오늘의 K리그 앱과 에?
왜? 왜 문화일보야?
아, 예. 제가 이직했습니다. 여러분들의 응원에 힘입어서 제가 이번 주부터 문화일보에서 일하게 됐습니다. 아, 성공했습니다. <laughs>
싸야죠.
쏘라고요?
맨날 내가 썼잖아.
뭐 오늘 녹화 끝나고 갑시다. <laughs> 오늘의 K리그 앱과 오늘의 축구 유튜브, 네이버 TV, 카카오 TV에서 만날 수 있는 오축 승부예측, 아프리카 TV에서는 PP 라이브 채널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6경기 중에 무려 4경기 마쳤습니다. 제가 올라오고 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본 궤도에 오른 겁니다, 여러분. 저 이벤트가 저보다 많이 맞추신 분들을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선물을 드릴 수 있는 대상자분들이 많이 줄었어요. 이걸 뭐 좋아해야 되나 슬퍼해야 되나 좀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그 와중에 제가 5경기를 맞추신 CDS 곰발님을 13라운드 이벤트 당첨자로 선정했습니다. 이번 주도 이벤트는 계속됩니다. 영상 끝까지 보시고 이벤트 꼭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거 한 가지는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요즘 오축 승부예측 보시는 분들이 혹시라도 정말 혹시라도 오해를 하실까봐 제가 이거는 뭐 당부의 말씀을 하나 드리는 거예요. 요즘 오늘의 축구 유튜브 댓글창에 오해원 칭찬하는 댓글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혹자께서는 지인을 풀었냐, 돈을 써서 댓글 알바를 풀었냐, 뭐 이런 의혹들을 저한테 제기해 주시는 <laughs> 믿어라 날, 믿어라 오해원. 그리고 우리 신혜원님께서 펠레 냄새 난대요. 저한테 펠레 냄새. 뭐 펠레 냄새 난다고 제가 뭐 얘기하는 거 다 틀린다고 뭐 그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세징야와 저는 끝까지 가볼 겁니다. 네가 맞는지 내가 맞는지 세징야와의 대결 구도 끝까지 기대해 주십시오. 그리고 서옥수님께서 오축승부예측 지방 로케이션 없냐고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기회가 된다면 저희가 K리그 연고지 놀이터, 그죠? 놀이터 순회 공연 한번 하겠습니다. 그 기회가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대표님 기회, 그죠? 그게 올해는 안 될 것 같고, 그죠? 이 내년 그 후년에도 이렇게 포항 열정 <laughs> 열정 가는 거야.
아, 포항을 한번 가려고.
아, 그럼 저는 본격적으로 하나원큐 K리그1 2021 14라운드 승부 예측을 시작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축구팬들 다 아시겠지만 FC 서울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상대팀이었던 성남FC까지 좀 영향이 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이번 주부터는 4경기 승부 예측을 하게 됐습니다. 오축 승부예측, 모쪼록 K리그가 다시 건강하게 6경기가 열릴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이런 가운데 제가 이번 주 가장 주목하는 경기는 대구와 인천의 대결입니다. 대구 최근 4연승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강등권에 그쳤던 성적이 어느새 상위권까지 안정적으로 올라왔는데요. 에이스 세징야는 부상으로 빠졌지만 에드가가 4경기 연속 골을 넣으면서 정말 말 그대로 하드 캐리하고 있는 대구입니다. 세징야가 돌아온다면 어떨까? 여러분 어떻겠습니까? 이번 주 드디어 세징야가 돌아옵니다. 대구는 <laughs>
맞아? 확실해?
신혜원님 돌아옵니다. 돌아와요. 그리고 세징야뿐만 아니라 수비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홍정운 선수까지도 돌아옵니다. 공수의 핵심적인 역할을 했던 두 선수가 돌아오는 대구는 과연 어떨까? 상상만 해도 이병근 감독 입이 찢어지지 않을까 싶은데요. 뭐 인천도 최근 3경기에서 패배는 없습니다. 덕분에 강등권 싸움을 하지 않아도 되는 순위까지 올라왔습니다. 뭐 인천은 잔류왕이라는 분명한 캐릭터가 있는데 올 시즌 이상하게도 쌀쌀해지지도 않았는데 인천이 승점을 쌓고 있어요. 그런데 더 신기한 건 무고사가 제대로 활약을 못했던 이 3분의 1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천이 잘해주고 있다. 그런데 무고사가 컨디션 좋은 모습으로 지난 경기에서 돌아왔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되는 인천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대구는 지난 10라운드부터 에드가가 4경기 연속 골을 넣으면서 4연승 기록 중입니다. 이 4연승 기록이 대구가 창단하고 나서 연승 최다 기록 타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인천을 상대로 승리를 거둔다면 구단 창단하고 새로운 역사를 쓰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지난 2라운드 인천 원정을 갔다가 시즌 첫 승 제물이 되기도 했습니다. 대구로선 확실한 승리 요건이 생겼습니다. 거기에 세징야가 돌아오고요. 홍정운도 돌아옵니다. 몇 가지야? 네 가지네요. 대구가 이길 만한 네 가지 확실한 이유가 생겼습니다. 전 이번 주 대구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두 번째 경기는 제주와 수원FC의 대결입니다. 이번 시즌 승격한 두 팀의 대결입니다. K리그1에서의 첫 번째 대결은 수원FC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재밌는 게요, 이 패배, 이 제주의 첫 번째 패배가 올 시즌 개막하고 나서 유일한 패배입니다. 하지만 제주는 그때랑은 달라졌습니다. 그때나 지금이나 수비가 견고한 건 마찬가지인데 시즌 초반에 좀처럼 터지지 않았던 공격이 이제는 터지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남기일 감독도 수비만 주목하지 말아달라, 공격도 주목해달라 이렇게 당당하게 얘기할 정도거든요. 솔직히 제주는 이 전북의 김상식 감독도 인정할 만큼 수준 높은 팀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승격 첫 해에 리그 상위권에 올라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수원FC는 5월에 최대한 승점을 쌓아야 되는 그런 일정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조금 냉정하게 보자는 겁니다. 제주를 상대로 우리도 스파링 상대로서 충분하다라는 점을 증명하고 남은 경기에서 최대한 승점을 쌓았으면 좋겠습니다. 이 경기 제주의 승리를 예상합니다.
세 번째 경기는 포항과 강원의 대결입니다. 이번 시즌 강원 이상합니다. 안 좋은 일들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선수들의 부상도 많고요. 일어나지 않아야 될 사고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겨야 될 경기를 정작 이기지 못하고 비긴다든지, 비겨야 될 경기를 진다든지 이런 약간 안 좋은 흐름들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상위권의 전북, 또 제주와 대등한 경기를 하기도 하지만 또 예상외로 지지 않아야 될 하위권 팀들에게 덜미를 잡히는 그런 강원이라는 거죠. 그에 반해서 포항은 힘겨웠던 3월을 보내고 나서 최근 리그 5경기에서 무패를 달리면서 확실하게 반등한 모습입니다. 새로 합류한 타시, 크베시치 이 두 명의 외국인 선수 경기력이 기대만큼 빠르게 올라오고 있진 않지만 송민규에다가 임상협까지 좋은 폼을 찾으면서 포항의 상승세를 이끌고 있습니다. 포항이 무서운 건 올 시즌 개막하고 나서 침묵했던 이 두 명의 외국인 선수 타시, 크베시치가 살아난다면 얼마나 더 좋아질까? 포항 팬분들 기대되지 않습니까?
이상한데 오늘? 왜 이렇게 어색한.
아유. 회사에서 굉장히 쫄고 와서 그래요.
아, 이거 큰일 났는데.
<laughs> 강원의 최근이 좋지 않고 포항의 요즘이 굉장히 올라오고 있고, 전 이 경기에서 포항의 승리가 너무나 유력하다 그렇게 예상했습니다. 강원은 안 될 것 같아요. 강원은 안 될 것 같습니다.
편집자가 강원 팬인 건 알고 있지?
제가 항상 미안합니다. 강원 올 시즌에 강원을 못 맞추고 있더라고요. 네 번째 경기는 전북과 수원의 대결입니다. 수원은 최근 퐁당퐁당입니다. 상위권으로 가려면 연패는 없고 승점을 꾸준히 쌓는 그런 결과가 이어져야 하는데 수원이 아쉽다는 게 바로 이 점이에요. 메탄소년단의 이 좋은 활약에도 연승이 없다는 겁니다. 그나마 수원은 긴 부상에서 회복하고 돌아온 외국인 수비수 이 헨리의 복귀가 아주 희소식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전북은 올 시즌 개막하고 무패지만 최근 3경기 연속 무승부를 달리면서 불안하다라는 꼬리표가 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다행스러운 점은 백승호 선수로 인해서 선수단 안팎에서 조금 불안한 부분이 있었는데 수원과 아주 원만하게 합의를 하면서 이 리스크를 떨쳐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올 시즌의 유일한 아쉬움을 털고 수원을 상대할 수 있는 전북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제가 자꾸 지적받는 것 중에 하나가 왜 자꾸 전북을 정배로 가느냐, 개막하고 한 경기도 지지 않고 있는 팀을 선택하지 않는다라는 게 그게 더 이상한 거 아닙니까?
아니, 무승부를 찍었어야지.
무승부요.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전북의 승리는 오축 승부의 예측에 있어서 상수다. 지지 않는 이상 저의 선택은 언제나 전북의 승리가 될 겁니다. 왜냐하면 전북은 리그 5연패, K리그 최초의 리그 5연패를 도전하는 팀입니다. 어느 팀을 만나더라도 승리할 수 있는 팀, 뭐 선수 구성으로 보나 상대 전적으로 보나 그럴 수밖에 없는 팀이라는 게 저의 생각이고 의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번 주에도 전북의 승리를 예상했습니다. 단 이 경기에 많은 축구 팬들께서 관심이 있어 할 만한 부분이 바로 백승호 선수의 출전 여부입니다. 백승호 선수가 전북 입단을 하면서 생겼던 이 전북과 수원 두 구단 간의 약간 이해관계가 좀 충돌됐던 부분들이 있었는데요.
이 부분을 말끔하게 씻었기 때문에 최근 김상식 감독의 선수 기용 모습을 보자면 이 경기에 충분히 백승호 선수가 출전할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런데 유일하게 변수가 하나 생겼습니다. 저희가 녹화를 하고 있는 목요일에 백승호 선수가 도쿄올림픽 예비명단에 포함돼서 백신을 접종받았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컨디션 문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는 그런 변수가 생긴 거죠.
나온다고 안 나온다고.
이번 주는 백승호인가요? <laughs> 저는 백승호 선수의 컨디션에 큰 문제가 없는 이상 백승호 선수의 모습을 보여줄 거다. 전 그렇게 예상합니다. 안 나오면 곤란하다 진짜.
전화를 한번 드려봐야 되는.
<laughs> 자, 저의 예측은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의 차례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푸마 비켓볼 5호공 받을 영광의 주인공 찾습니다. 여러분들을 제가 예상했던 4경기를 똑같이 예상하셔서 오늘의 축구 유튜브 댓글창 방문하셔서 똑같이 달아주시면 됩니다. 경기가 시작하기 전에 달아주셔야 되고요. 수정이 없어야 됩니다. 경기 시작 전에 달아주신 분들 중에 제가 맞춘 경기 이상 맞춘 분들 추첨해서 한 분에게 푸마 비켓볼 5호공 선물로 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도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네 경기니까 좀 확률이 높다?
제가 뭐 4경기를 다 맞추면 아무도 못 받는 거예요. <laughs> 제가 4경기를 다 맞춘다면 제가 요즘 컨디션 굉장히 좋거든요.
맞추고 얘기해.
<laughs> 이번 주 올킬 한번 노려보겠습니다. 이번 주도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축 승부예측은 오늘의 K리그 앱에서도 만날 수 있습니다. 그럼 저는 15라운드가 주중 경기입니다. 16라운드 주말 경기 예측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주중 경기가 계속 많을 것 같던데. 많던데.
주중 경기가 계속 있어서 제가 드문드문 찾아와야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잊지 마시고 많이 찾아봐 주십시오. 개가 짖어.